14경주입니다. 1번 황희태, 2번 박민성, 3번 이동준, 4번 김효년, 5번 이승일, 6번 김태규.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 하남 미사경정장 1턴 마크에서 2턴 마크 방향의 맞바람이 모두 불고 있습니다. 소개항주 기록에선 3번 이동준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 그리고 2, 5번 선수들이 뒤를 이었습니다. 앞선 경주에 2, 4, 5, 6번 선수들이 출전해서 6번의 김태규 선수를 제외한 3명의 선수들이 모두 2착을 기록하면서 3번의 이동준 선수가 어제 1, 2착, 4번, 5번 선수가 어제 오늘 2착 2번, 1번의 황희태 선수가 3착, 2번의 박민성 선수가 오늘 경주에서 2착을 기록. 반면 6번의 김태규 선수는 어제 2착, 오늘 경주에서는 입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제 경주, 어제 오늘 유일하게 1승 기록은 3번의 이동준 선수만이 가져갔고요. 기록상 우위 점하고 있는 선수 또한 3번의 이동준 선수입니다. 모터 성적 면에서도 소개항주 기록에서도 가장 앞선 기록을 나타내고 있는 선수가 3번의 이동준 선수. 제14경주를 6명의 선수들의 마무리 지으면서 1승으로 마침표를 찍을 선수는 누가 될 것일지. 빨간 대시계 바늘이 움직임에 맞춰서 오늘이 14번째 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속도가 빨라집니다. 모터 소리가 이곳 하남 미사경정장을 가득 채워갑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 남은 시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3번 이동준 선수의 스타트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면서 스타트 흐름 그대로 이어갑니다. 3번의 이동준 안쪽 코스 겨냥한 4번 김인현 선수가 따라 붙고 뒷자리는 현재 5번의 이승일 선수가 위치하면서 3, 4, 5번 선수들이 대랍선의 위치, 그 뒷자리엔 2, 1, 6번 선수들이 따라가는 상황이고요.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3번, 4번 이어서 5번의 흐름 이어집니다. 선두권 흐름엔 큰 변화 없이 마지막 바퀴에 돌입해가는 6명의 선수들 가운데 2번의 박민성 선수가 5번 이승일 선수를 부지런히 추격하면서 격차를 많이 줄였습니다. 2번, 3번, 5번, 2번, 2번, 3, 2번, 5번, 2번, 5번의 3위권 접전입니다. 3, 4, 5번, 3, 4, 5번. 바깥쪽 2번의 박민성 선수가 현재 기회를 계속해서 노리고 있습니다만 5번의 이승일 선수가 3위권에 끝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3, 4, 5, 2번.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3번, 4번 이어서 5번의 이승희 선수가 안쪽 코스에서 3위권을 굳히기 성공하는 제14경주 승자는 바로 3번 이동준, 이어서 4번, 5번 뒤처리 2, 6, 1번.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